의사 다 끝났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충분하게 정보를 주면은 사실은 에이아이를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음, 유료, 유료 버전에.
유료 버전, 무료 버전 아닙니다. 이것도 뭐 무료 지피티 쓰시고 아, 내 거 못하던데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네, 네, 유료 버전.
네.
확실히 이제 AI를 쓰는 의사랑 쓰지 않는 의사가 격차가 좀 더 벌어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내과학회 구독자 여러분, 속닥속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 정말 많이 들어와 있는 AI. 이 에이아이가 처음에는 약간 검색 영역에서 조금씩 더 물어보는 영역으로 좀 많이 넘어가고, 네, 그래서 아, 이게 좀 걱정이 되기도 해요.
네. 그렇죠. 네.
이놈들이 나의 자리를 언젠간 넘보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우리 의사들 그리고 뭐 대중들이 좀 어떤 스탠스를 좀 취해야 되는 건지 좀 알아보고자 AI 연구자이자 내과 의사인 박형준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박형준이고요. 호흡기내과 전문의이고 예전부터 AI 연구 그리고 딥러닝 연구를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진짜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들어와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부터 조금 깊이 있는 내용까지 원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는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이제 에이아이가 뭐 의사를 대체한다라는 얘기들이 요즘 되게 많잖아요.
아, 겁나요. 할 줄 아는 건 진짜 뭐 말하는 것밖에 없는데 이놈이 말하기 시작하면은 나보다 말 더 잘할 것 같은.
그렇죠? 네. 매일매일 사실 여러분들도 다 진료를 보시고 매일 의업을 하고 계시지만 에이아이가 의료계에 침투한다는 얘기가 어제 오늘 일은 아니고, 알파고 나오고 나서 딥러닝이 한참 핫했을 때 그때부터 이제 에이아이가 이제 의사를 대체한다라는 얘기를 했었죠.
네. 네. 음.
한 십 년 전부터 제프리 힌튼이라고 유명한 이제 딥러닝 하시는 분들부터 요즘에는 이제 빌 게이츠 분께서
음. 어? 그분이 말하면 약간 신뢰도가 올라가는데.
네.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그런가, 위기를 얼만큼 느껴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 살짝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네. 네.
그 외에도 예전에 우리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으려면은 다 굉장히 돈이 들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세무사를 찾아가도 돈이 들고, 뭐 변호사를 찾아간다 할지 누구를 만나도 다 비용이 꽤 드는데, 요즘 지식의 가격이 영에 수렴한다는 얘기들을 이제 하고 있어요.
맞. 네. 아, 그 지피티 <laughs> 사용은 내야죠.
이만 구천 원이면은 진료비나 뭐 상담비나 이런 것들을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모든 전문직이 지금 약간 이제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얘기가 사실 피부에 조금 와닿기는 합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하는 이유가 뭔가를 보면은 사실은 저도 삼 년째 구독하고 있는데, 네, 근데 처음 나왔을 때 생각해보면은 그때는 막 그렇게 똑똑한 모델이 아니었어요.
음. 네. 와, 벌써 그 정도 됐겠구나.
사실 되게 잘 안 되는 게 많았는데, 네, 그때는 조금만 프롬프트를 이상하게 줘도 이상하게 나오니까 뭐 잘 질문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적당히 얘기해도 알아서 찰떡같이 알아듣는 시대가 됐죠.
아, 빈틈이 많았어요, 진짜. 맞아. 네. 맞아, 맞아.
이렇게 모델의 성능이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어, 점점점 우리 빅테크에서 얘기하는 전문직 종말론에 대해서 <laughs> 조금씩 더 믿는 거 아닌가 싶긴 하고요.
아, 네. 아,
어, 근데 그러면은 뭐 의료적인 지식도 잘 아냐? 꽤 잘 압니다. 이제는 구글에서 우리 이제 의사고시 통과한다, 의사 같다 라고 얘기했던 게 삼 년 전인데 요즘에는 뭐 거의 만점 가까이 받고 있습니다.
음, 그니까. 음. <laughs> 어, 너무 잘하네.
지금 저 봐도 구십육 점 못 맞을 것 같은데.
공부하고 해도 안 닿지, 안 되지.
근데 이게 모든 과를 다 잘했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은 약간 좀 이제 꿈틀하는 이제 반감이 들잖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조금 검색을 좀 해봤습니다. 네가 정말 다 아냐?
음.
이게 확실히 내과, 외과, 정신과 뭐 이런 데는 잘해요.
음.
일반 의사들의 시험 성적보다 더 높은데, 네, 근데 글로 잘 이제 기록을 남겨놓지 않은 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케이스가 많으니까. 분과들.
정형외과, 뭐 이렇게 비뇨기학과.
아, 아, 얘가 학습할 그 정보 자체가 없구나.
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정보량 자체가 논문을 쓰려면 그래도 N수가 좀 돼야 되는데 너무 적으니까 그런 거는 사실은 성적이 지금 떨어진다고 하긴 해요.
네. 음.
그리고 내과도 분과가라는 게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감염내과, 뭐 소화기내과, 저는 호흡기내과고 내분비내과고, 그래서 그렇게 분야별로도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서 좀 찾아보니까 저희 뭐 다행히도 호흡기내과, 심장내과, 내분비내과는 이제 성적이 엘엘엠이 좀 떨어진다고.
그쵸, 그쵸. 어? 내분비도 떨어져요?
네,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신기하네. 내분비 높을 줄 알았는데.
<laughs> 네, 이제 감염내과, 이제 신장내과, 저기 이런 과들이 성적이 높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어쨌든 이제 뭐 감염내과 이런 데는 이제 균주가 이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폐렴도 굉장히 많은 균들이 있습니다.
네.
뭐, 뭐 pneumococcal, 뭐 mycoplasma 등등등 있기 때문에 아무튼 그런 거는 아무튼 그래도 글씨로 되어 있어서 조금은 이제 강점이 있는 것 같고, 이제 사진 보고 뭐 하는 데는 조금 떨어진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러네. 음.
근데 우리 또 빅 테크 하시는 분들은 늘 얘기하는 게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슈퍼 인텔리전스?
그게 뭐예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일반적인 영역은 다 잘한다. 그래도 인간보다 뭐 비슷하거나 조금 박사과정이거나 뭐 이 정도 하는데 아예 인간을 뛰어넘을 거다라는 얘기를 이제 요즘 공공연하게 많이 하고 있고, 그런 얘기를 좋아하니까 우리는 의학에 대해서는 가장 어려운 문제를 깨부시겠다라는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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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 처음 얘기하는 게 보통 구글입니다.
음, 음,
구글이 아주 도발적인 내용을 많이 해요. 연구 디자인도 아주 발칙하게 해놨어요.
음,
그래서 의사를 두 군으로 일단 나눕니다. 일단, 일단 문제를 풀려요. 이거 풀어봐라.
음.
한 번은 다시 문제를 풀게. 또 인터넷 검색 한번 해봐. 이거고, 나머지 한 군은 우리 AI 모델 쓰게 해줄 테니까 요거 얘기 한번 들어보고 고칠 거면 고쳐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그러면 결과가 뭐냐? 에이아이를 썼을 때 더 낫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원래 에이아이가 항상 얘기하는 게 그거죠.
어쩔 수 없네.
우리 걸 쓰면은 더 좋습니다.
어, 어.
우리 걸 사세요. 뭐 이런 거잖아요. 아무튼 에이아이를 쓰면 좋다. 나는 알겠는데 그 말미에 근데 우리는 에이아이만 가지고 문제를 풀렸더니 사실은 너희가 아무리 에이아이를 써도 이거보다 더 못한다 라는 얘기를 나왔죠.
그냥 애가 혼자 푼 게 더 나았어요? 놀아놨네.
네.
아, 이거는 좀 치명적인 연구 설계네요.
네, 연구소가 그렇게 돼 있어요.
아, 치명적이네, 연구 설계가.
네. 그래서 이때부터 에이아이가 의사보다 잘한다는 얘기가 이제 만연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사실은 지금 의사들이 느끼는 거에 대해서 일반적으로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충분하게 정보를 주면은 사실은 에이아이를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유료, 유료 버전에.
유료 버전, 무료 버전 아닙니다. 이것도 뭐 무료 지피티 쓰시고 아, 내 거 못하던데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네, 네, 유료 버전.
그래서 유료 버전 정도 쓰시면 그런데 한계가 있죠. 이제 에이아이는 만지는 게 네, 안 되고,
그러니까 자연어잖아요. 그러니까 입력을 해야 된다는 게 애한테는 그까지 센서가 이거밖에 없다는 게
네, 두 번째는 눈이 없어요.
맞아요. 네.
사실 지금은 그냥 이렇게 사진 같은 거 올리면 얘가 뭐 하는 건지 웃는 얼굴인지 뭐 그림도 그려주고 잘 하지만 이제 의료 데이터는 생각보다 부족해서 의료 데이터를 지금 이제 뭐 엑스레이를 보고 판단한다, 의사 다 끝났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저희 영상의학과 선생님들이 맨날 그것만 가지고 논문을 쓰고 계세요.
음. 생각보다 많이 틀리고.
네, 그래서 그게 안 되고, 특히 저희는 기관지 내시경 사진 제가 맨날 항상 올려보거든요.
음. 아, 그거 잘 모를 것 같은데?
올리면 소화기 내시경입니다, 이렇게 결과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게 진짜 별로 없는 이미지일 것 같아가지고.
네.
음.
이렇게 사실 의료 영상은 아직은 안 되고, 그러면은 당연히 보는 거 안 되니까 의사 역할 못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치부하고 끝내기에는 지금 뭔가 너무 잘 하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이 잘하는 영역에서 지금 이미 사람들이 꽤 많이 AI를 쓰고 있어요. 제 주변에 있는 병원을 운영하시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특히 대학병원에 있는 이제 선생님들이 하시는 얘기가 자꾸 환자들이 지피티가 그렇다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분들이 이제 점점 점점 늘고 있어요.
예.
결국은 환자가 AI를 바로 쓰게 되면은 의사가 대체되느냐, 혹은 환자가 썼을 때 위험성은 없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 의사들도 AI를 쓰면은 뭐 논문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직접 쓰는 사람은 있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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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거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스레드 워낙 많이 쓰잖아요.
어, 한 번씩 하죠.
네, 오늘도 단백질 많이 드셨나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던데.
네. 산책하시라.
네.
잠 좀 자라. 네.
네. 사실 스레드에 대해 어그로 끄는 글들이 되게 많잖아요. 특히 의사들이 어그로가 좀 잘 끌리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어떤 분들이 나 자꾸 열이 나고 이렇게 아파요. 열이 안 떨어지는데 나는 세파 항생제는 잘 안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세파항생제 잘 안 들어? 엠알에스에이신가?
네. <laughs> 의사들이 약간 좀 긁는 그런 글들을 쓰면은 네, 굉장히 이제 댓글들이 막 달리거든요.
<laughs> 네, 어, 긁히네, 긁히네.
병원 가세요부터 시작해서 뭐 이제 나름의 뭐 의학적인 조언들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문제가 병원에 늘 환자들이 오면은 뭐 기침도 나고 목도 아프고 좀 됐어요 부터 시작이잖아요.
네. 네네. 음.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의사가 아 그러면 감기입니다 이렇게 하고 안 끝내고 다음에 질문들을 하잖아요. 뭐 언제부터 기침이 있어요, 뭐 열은 나요, 뭐 가래는 어때요, 이런 거 다 하잖아요.
그니까요. 음. 맞아요. 네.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게 진단의 프로세스인데 인터넷에서 그게 안 되잖아요. 나 목이 아프고 칼칼한데 뭐야 하면은 에이아이는 답변해야 돼요.
그치?
아, 그 정도는 알 수 없는데 이렇게 안 하거든요.
맞아, 맞아.
의사들은 아 그러면 이제 뭐 물어봅시다 이렇게 되는데 AI는 항상 이제 그 상태에서 주어진 정보 내에서 해야 되니까 보통 뭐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인후염일 수도 있고 후두염일 수도 있고 뭐 알레르기 반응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네. 음.
근데 이거를 막 철떡같이 믿었어. 그래서 뭔가 어, 뭐 감기니까 그냥 끝나겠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뭐 식은땀도 나고 몸무게도 빠지고 알고 보니까 암이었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음. 아, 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정보를 충분하게 줘야 되는데 그런 게 있고, 이건 다른 분의 사연인데 귀를 이렇게 반으로 접고 톡톡톡톡 건드리면은 이명이 생길 수 있냐 이런 걸 물어봤어요.
음. 오.
근데 AI가 그럴 수 있습니다 라고 답을 했어요.
안 생길 것 같은데. 백 퍼센트 불가능이란 거에 대해서 산술적으로 판단했을 때 이게 어떤 행위를 하는지 모르니까 두드린다는 게 진짜 빡빡 때리는 거면은 데미지가 가면은 당연히 뭐 생길 수도 있겠죠.
이렇게 때릴 수도 있고. 네.
근데 이런다고 <laughs> 이명이 당연히 안 생기겠죠.
음, 그쵸. 그래서 안 생길 것 같은데 좀 이상해서 좀 에이아이가 이것밖에 안 되나?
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거 똑같이 갖고 와서 우리 제일 잘한다는 오쓰리한테 돌려봤습니다.
네. 그러게. 네, 오.
생각을 열심히 하더니 아, 이렇게 톡톡 건드리는 걸로는 이명이 생기지 않을 것 같다. 좀 싼 거 아마 썼겠죠?
음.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다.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주의가 필요한 것 같고요. 네, 이거는 이런 헬미닥이라는 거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잘 보시면 어, 기침이 좀 나고 뭐 목도 좀 아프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는 또 이제 채팅으로 해주고. 음.
그래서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단순하게 증상 물어봤을 때 이 증상에 대해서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병원에서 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음. 음.
요거 이제 보이스 모델도 있는데 이거 만든 이유가 저희 와이프가 이거 몇 번 쓰더니 도저히 채팅 못 치겠다, 귀찮다 그래가지고 보이스 모델을, 그래서 얘기하고 싶은 건 그런 겁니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의사도 들으면은 관련된 증상들을 물어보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이제 똑같이 해서 충분하게 이제 전혀 이런 걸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앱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최소한 이제 병원에서 하는 것처럼 물어볼 수 있다.
음. 뭐 어떤 증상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 있는 의료 AI가 앞으로 더 나와야겠네요.
그쵸. 그런 게 잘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병원 가면은 간호사가 앞에서 이 정도 있나요? 하면서 이게 예진 주는 문진표 있는데 문진표를 하나 겪어야 되고요.
음.
왜냐면 이게 병원을 가정해 놓은 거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적당히 딱 끝나면은 우리가 결과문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어떤 질환들이 의심됩니다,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고, 보시면 이제 폐렴, 기관지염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꾸 여기서 보면은 폐암 얘기가 자꾸 나와요.
음. 음.
왜 그러냐? 보통은 이제 쓰는 사람들이 간단하게 코막힘 있고 가래기침이 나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나는 뭐 암인데 매일 조금만 어디 아프면은 병원 갈까 말까부터 시작해서 뭔가 궁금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케이스여서 제가 이건 과거력에다가 넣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의사는 그러면 이 환자들이 이렇게 쓰고 왔을 때 진단문을 그대로 믿고 따를 수가 없잖아요. 의사는 다시 처음부터 확인을 해야 되는데 뭐 이거 대화 내용 다 봐가지고 처음부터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이거를 정리하는 리포트도 이렇게 뽑아줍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정리된 내용들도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음.
이 내용 보면은 아, 지금 이 사람이 뭐 기침을 언제부터 했었고 뭐 구토도 했고 뭐 이런 내용들을 딱 정리해서 보면은 환자한테 더 안 물어봐도 되거나 궁금한 것만 물어보면 되니까 훨씬 더 편하게 진료를 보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런 거예요. 이제 환자들이 쓰는 거 말고 의사들이 쓰는 것도 논문들이 막 속속속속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얘기 들어보면은 의사가 AI의 도움을 받으면은 아까처럼 인터넷에 검색을 하는 것보다 치료하는 데 있어서 낫다라는 얘기를 조금씩 하기 시작했고요.
음. 그럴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이제 AI를 쓰는 의사랑 쓰지 않는 의사가 격차가 좀 더 벌어질 것 같아요.
예전에는 뭐 대학병원에 있으면은 뭐 consult를 편하게 하면 되지만 뭐 그게 아니라 밖에 나가면 내가 어느 정도 커버를 해야지 되는 건데 모든 질환에 대해서 내가 항상 검색을 할 거냐, 그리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걸 도와줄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꼭 이런 거 발칙한 건 꼭 구글에서 한다.
음. 와, 또 구글이에요?
네, 또 구글이에요. 진단을 잘하는 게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되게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되게 중요한 건 치료거든요.
네. 치료 계획 진짜 중요하죠.
네, 어떻게 이 사람을 끌고 갈, 끌고 갈 거냐 이런 거를 설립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네, 그럼 너 계획을 세워볼래?
음.
라고 해서 문제를 푼 거예요. 이거는 이게 심플해요.
음.
그냥 오십 개의 가상 유방암 케이스를 주고 교수님 답변, AI 답변, 펠로우 답변, 레지던트 답변 해서 답변을 다 받은 다음에 점수를 채점을 합니다.
채점은 누가 한 거예요?
채점은 oncologist specialist. 그래서 성적이 당연히 교수가 제일 좋았고 그 다음에 AI 바짝 따라붙고 그 다음에 펠로우, 레지던트. 그래서 펠로우보다 이제 낫다.
몇 년 지나면 교수보다 낫겠네, 이제.
네. <laughs> 성적이 너무 빨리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친구들 케이스를 좀 갖고 와봤습니다.
음.
이제 외과 선생님이에요. 외과 스텝인데 단톡방에 이렇게 있나 봐요.
네.
단톡방에서 내가 어제 뭐 환자가 간 이식을 받은 사람인데 갑자기 두드러기가 생겼어요.
네. 네.
그래서 consult, 의료진은 다른 과에 이 과에 대한 얘기들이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물어보거든요. 근데 이 과에 물어봤는데 답변이 오려면 보통 하루는 걸려요.
음.
당장 나도 뭐 해야 되잖아요. 이제 급성기 처치를 했는데 답변을 보니까 환아 전일 진찰하였습니다. 급성기 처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근데 단톡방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은 아, 기분이 좋겠네, 너무 잘했다, 이렇게 칭찬하는 글을 나왔으니까 그랬는데 사실 지피티한테 물어보고 한 거다.
음. 그러니까 의료진이 진짜 totally 잘 상황을 주면은 뭐 정답을 말해줄 수 있으니까.
그쵸. 이것도 일종의 프롬프트 같은 건데 환자가 잘 상황에 대해서 인지를 못하고 얘기를 줄 수 있잖아요.
음.
사실 consult도 비슷해요.
맞아요.
이제 A과에 있는 사람이 이제 B과에 물어볼 때 B과가 원하는 정보가 이만큼이고 A과에서 주는 정보는 consult에 아주 조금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답변 주기 힘들죠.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이 직접 가서 다 상황을 찾아보고 이 답변을 주는 건데, 그런 것도 사실은 다 충분하게 정보를 주게 되면은 consult를 보는 것과 거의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진료받던 건데, 이제 병원에 환자가 왔어요. 씨피씨알이라고 이제 한번 하면은 뇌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그럼 소변이 막 하루에 막 팔 리터씩 네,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맞아요. 중환자실 많이 경험하죠.
우리 전공의 때 뭘 해야 되느냐, 전해질이라는 게 막 깨져요. 뭐 몸무게가 얼만데 이 물을 얼마나 줄까, 이거를 그쵸, 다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거 계산을 이렇게 시켜보면은 아주 잘한다.
네, 소변이 얼마나 나오고 있고. 음, 음,
뭐 총 체수분량부터 시작해가지고 네가 지금 약, 약을 뭘 주고 있으니까 이만큼이 필요하겠구나, 계산을 다 해줍니다. 오늘 이제 이야기를 환자도 쓰는 AI, 의사도 쓰는 AI 많이 말씀드렸는데 성적이 사실은 지금 꽤 올라와서 여기 뭐 의료 법규 때문에 못 쓰는 거지, 법규라고 하면은 AI가 단독으로 하는 그런 거 얘기하는 거고, 의사가 자기 물어보고 자기 confirm에 쓰는 거는 현재, 현재 가능하니까 인터넷 검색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음, 음, 음,
성적이 많이 올라와서 이제 사람들이 흔히 오해하는 게 AI가 다 잘하는 거 아니냐 있지만, 우리가 AI를 잘 쓰려면은 AI가 어디서 문제가 생기고 정보가 부족했을 때 어떻게 문제가 생기는지에 대해서 조금 아는 게 환자도 필요하고 의사도 필요하다.
음, 음, 음. 어, 그리고 환자는 헬미닥 AI 좀 쓰면 될 것 같고, 의사를 아직 대체하지는 뭐 못하는, 제가, 제가 뭐 은퇴하기 전까지.
그쵸. 모르겠어요. 내일 내년인지 모르는지.
아, 그거는 확정을 지을 수 없다.
<laughs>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늘 이제 지내고 있는데, 의사가 편하게 AI 쓰는 거는 아직은 사실은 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올해 내년은 아니겠지만. 예. 네.
의사가 잘 쓰려면은 내가 이 환자 정보를 아주 잘 넣어야 되는데 이 AI를 잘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지금 둘 다 떨어지기 때문에 조금 이걸 쓰는 게 이제 어려움은 있는데, 사실은 잘 넣어주면은 꽤 잘하니까 이제 한번 써보시면 네, 좋겠다.
그니까 계속 경험해봐야 된다. 음.
그런 얘기를 오늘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게 좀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조금은 안심을 하면서도, 예, <laughs> 써봐야겠다는 생각을, 예, 똑똑한 놈을 어떻게 나의 조수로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해봐야겠습니다.
네, 할 수 있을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